우리 회사는 전 사원에게 유전자 검사를 의무화하기로 했다.
전 사원이 모인 회의에서 갑자기 사장이 유전자의 가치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늘어놓더니
유전자 검사 결과에 따라 앞으로 승급 등의 대우도 결정될 겁니다.
뭐라고? 무슨 말이야 저게? 노력이 아니라 유전자로 승급을 결정한다고?
유전자 가치가 높게 평가되면 좋겠지만 만약 아니라면...
이거 실화냐? 유전자 감정 결과로 평가하다니 대체 무슨 생각인 건지. 내 이름은 무라카미 다이치. 몇 년 전 아내와 사별하고 쌍둥이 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싱글파더다.
아빠, 어서 와. 저녁 메뉴는 뭐야?
좋아, 금방 만들어줄 테니 기다려. 쌍둥이 딸인 에리카와 유카는 똑똑해서 유명 진학고등학교인 에스메니고 이 학년이다. 둘 다 잘 커져서 정말 다행이야.
야야, 이 서류 좀 봐. 이거 유전자 감정 서류 아니야? 그렇다는 건 이건 찬스? 이걸로 진실이 밝혀지겠어. 결과가 기대된다.
접수번호 사천육백사십구 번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 네. 난 유전자 검사센터를 왔다.
서류랑 검체 받을게요.
여기 서류요. 어? 다시 한번 서류를 보자 친자 검사에 체크가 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아, 죄송합니다. 잘못 적었는데.
개인 감정이랑 친자 감정 동시에 가능하니 걱정 마세요.
아, 그런데 딸아이들 검사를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난 내 검체를 찾아 가방을 뒤졌다. 어라? 이건 뭐지? 가방 안에서 에리, 유카라고 적힌 물건이 있어 확인해보니
아, 그거네요, 그거. 에리짱, 유카짱은 따님 이름인가요?
그, 그렇긴 한데.
자, 그럼 이걸로 검사할 수 있겠군요. 다행이네요.
어떻게 된 건지 내 가방 안에 딸들의 검체가 준비되어 있었다.
저 사람 뭐야? 저렇게 딸아이들 타액을 들고 다닌다고? 딸들을 얼마나 좋아하길래.
뭔가 아, 되게 오해받고 있는 것 같은데 친자 검사 받아도 상관없으면 뭐. 며칠 후 유전자 검사 결과가 도착했다. 내 유전자의 가치는 평균인가? 뭐 그렇지. 평균 이하가 아닌 것만 해도 다행인 건가? 감정 결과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결과였다. 평범한 결과에 일단 안심하고 있는 와중에 어? 이쪽이 친자 검사 결과인가? 딸들의 검사 결과를 열어보는데 뭐라고? 내 눈을 의심했다. 이, 이럴 수가. 에리랑 유카가 내 딸이 아니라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분명 뭔가 잘못된 걸 거야. 급히 유전자 검사센터에 문의를 해보았지만
접수번호 사천육백사십구 번 무라카미 다이치님 친자 검사 결과는 다시 한번 확인한 결과 친자 확률 영 퍼센트로 틀림없습니다.
그, 그, 그게 사실인가요?
결과는 틀림없으니 불안하시다면 재검사를 추천드립니다.
말도 안 돼. 아이들이 내 친자식이 아니라니. 친자 검사 결과를 그냥 둘 수 없어 딸들에게 밝히기로 했다.
<laughs>
에리, 유카, 어, 왜 그래? 둘의 반응은 예상을 뛰어넘은 것이었다.
왜 그래? 아니, <laughs> 드디어 우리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걸 안 거야? 이제서야 알다니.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던 나는 당황해하고 있는데
내일 우리 친아빠를 만나게 해줄게. 완전 깜짝 놀랄걸?
대체 그게 무슨 말이야? 친아빠라니? 대체 누구길래? 답답하긴 했지만 어쩔 수 없이 난 출근을 위해 현관으로 향하는데
준비됐어? 자, 빨리 회사 가자.
뭐? 너희들 학교는 안 가도 되는 거니? 그대로 두 아이는 회사까지 따라왔다. 그러자 거기서
아, 저기 있네. 저 사람이 우리 아빠야. 당신이랑은 다르게 딱 머리 좋아 보이지?
쌍둥이가 가리킨 그곳에는 치치오카 선배? 둘의 아빠라고? 그럴 리 없어. 평소에도 날 잘 챙겨주는 치치오카 선배가 진짜 아빠라고 말하는 두 아이.
<laughs> 아직도 못 믿겠다는 표정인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얼굴 진짜 웃기다. 재밌는 거 봤으니 이제 슬슬 학교 갈까? 그래 그래. 그럼 우리 지각하면 안 되니까 이제 갈게.
아무것도 믿을 수 없게 된 나는 비틀거리며 회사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저번에 실시한 유전자 감정 결과 굉장히 우수한 유전자로 평가받은 사원이 있어 표창하려고 합니다.
누구야?
좋겠다. 엘리트 코스 확정이네.
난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요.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던 그 순간
지치오카군, 자네의 유전자 감정 결과는 아주 훌륭했네.
어, 저 말씀이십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에리, 유카 모두 나랑 다르게 머리가 좋았지. 역시 그런 건가? 에리와 유카의 유전자 감정 결과도 우수했기에 난 치치오카의 감정 결과가 더욱 괴롭게 느껴졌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자. 너, 너희들 짐은 왜 싸고 있어?
이제 다 들켰으니 우린 진짜 아빠한테 가려고.
이렇게나 빨리?
천재 딸로 태어나서 머리 나쁜 아빠 밑에서 크는 게 쉬운 줄 알아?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참아왔는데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게 말하며 둘은 집을 나가버렸다. 에리, 유카, 대체 왜 이런 일이...
여기가 진짜 아빠 집인가? 역시 우리들처럼 우수한 사람이라 집도 훌륭하네. 진짜 친아빠와 같이 살 수 있다는 기쁨에 우린 문이 열리자마자 아빠, 우리 왔어. 드디어 아빠한테 돌아왔다고. 감동적인 재회가 있으리라 생각했다. 믿어 의심치 않았다.
네, 누구세요?
어?
응? 아빠라니? 그게 무슨...
에리랑 유카라고. 아빠, 우리 아빠 맞잖아. 아빤 우리 얼굴을 잊은 것뿐이다. 그렇게 생각했다. 당신이 우리 아빠라고 엄마가 그랬어. 여기 엄마 사진 알지?
어? 이거 무슨 장난이지? 무슨 새로운 장난인지는 모르겠는데 민폐니까 돌아가 주겠네?
그렇게 말하고선 아빠는 문을 닫아버렸다. 저, 잠깐! 기다려, 아빠! 우린 냉정을 되찾고 다시 생각해보기로 했다. 저 사람이 우리 아빠라고 말해줬을 때 사진을 보면서 말해줬었지? 어, 맞아. 저 사람 틀림없어. 대체 어떻게 된 건지. 진실을 밝히고 싶었던 우리들은 이렇게 된 거거든요. 우리 도저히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가 없어서. 이 수수께끼를 꼭 마사무네 군이 풀어줬으면 해.
나도 진실을 알고 싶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사무네입니다. 오늘은 같은 에스맨이고 친구 신기한 수수께끼를 가진 쌍둥이 친구들이 와주었어요. 두 사람이 지금까지의 일을 설명하자 시청자들은 흥분하기 시작했다. 진짜 아빠를 찾는데 도움을 주고 싶었던 나는 나야말로 이 아이들의 아빠다라고 하는 분은 꼭 디엠 주세요. 방송이 끝난 후 나에게는 쌍둥이의 아빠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디엠이 도착했다. 아니, 이렇게나 많다니. 아빠는 단 한 사람일 텐데 말이야. 음, 누가 진짜 아빠인지 알 수가 없네. 그래서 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사무네입니다. 오늘은 받았던 수많은 디엠의 주인공 자칭 아빠들을 모두 모아버렸습니다. 같이 만나보시죠.
에리짱, 유카짱, 내가 진짜 아빠라고!
안녕, 유명 매니튜버를 꿈꾸는 아빠야.
<laughs> 나 마사무네 군의 영상에 나와버렸어. 아, 아빠 맞아. 아빠.
대체 왜 내가 여기에 있는 거지?
그렇게 누가 봐도 아닐 것 같은 자칭 아빠들의 어필이 시작되었다.
치치오카 씨 말고는 다 아닌 것 같은데. 역시 우리 아빤 치치오카 씨야.
이대로는 도저히 찾아낼 수 없다고 생각한 나는 좋아, 그럼 모두 다 같이 유전자 검사를 해보죠. 드디어 아빠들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이 결과로 진짜 아빠를 찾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에리씨, 유카씨, 결과를 볼 마음의 준비는 되었나요?
네!
그럼 발표합니다. 결과는 모두 친자관계일 확률 빵 퍼센트!
뭐?
진짜라고 생각했던 치치오카 씨까지도 영 퍼센트라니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아니라고 했잖아요.
우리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도 모두 당황했다. 그런데 왜 치치오카 씨가 아빠라고 생각하게 된 거야?
그건... 실은 말이야. 아빠는 진짜 친아빠가 아니야. 진짜? 그럼 진짜 아빠는? 그건 아직 비밀이야. 너희가 좀 더 잘하면 알려줄게. 그때까지는 아빠한테도 비밀로 해주렴. 우리가 끈질기게 물어보아도 진짜 아빠에 대해서 엄마는 알려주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의 회사 사원 여행에서 찍은 사진을 보고 있는데 이 사람은 누구야? 이 사람은 사토씨, 아빠의 상사셔. 그럼 이 사람은? 그건 엄마 아빠 회사의 사장님이란다. 원래 엄마와 아빠는 사내 커플이었다. 그럼 이 사람은? 아, <laughs> 이 사람은 파더야. <laughs> 그때 우리들은 파더? 파더라면 아빠라는 의미지? 나 알아. 역시 유카, 엄마가 천재를 낳았네. 파더는 아빠라는 의미야. 어, 그렇다는 건? 그렇다는 거지? 엄마, 이 사람이 파더인 거지? 맞아, 이 사람이 파더. 이 사람이구나.
사람이구나.
그때 우리들이 가리킨 사람이 치치오카 씨였다.
그렇게 된 거였군. 그래서 내가 아, 실은 말이야, 파더라는 건 내 별명이야.
별명? 사람들을 잘 챙기고 아빠 같은 포용력이 있으며 심지어 이름에 부라는 한자를 쓰는 탓에 생긴 별명이라고 한다. 그래서 엄마가 웃으면서 얘기한 거구나.
아, 그렇게 된 거였군요.
그렇게 갑자기 딸들을 잃은 나는 영혼이 빠져나간 껍데기처럼 무기력해졌다. 그러자 에리, 유카? 거긴...
마사무네요. 갑자기 죄송합니다.
아빠, 사실은...
뭐? 그럼 진짜 아빠는 누구라는 거야?
저 진짜 이 두 사람의 친아빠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십니까?
내가 친아빠가 아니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살았다고. 전혀 모르겠어.
그렇군요. 이거 전혀 찾을 수가 없네요. 바로 그때. 어? 모로보시님? 마사무네군, 안녕.
모로보시님?
진짜 아빠를 알고 있다는 모로보시님이 알려준 주소로 찾아가 보니 대체 왜 이런 곳에? 그곳은 정역학 연구소라는 정자를 연구하는 시설이었다. 어서렴, 잘 왔다.
모로보시님을 실제로 보다니.
우와, 너무 멋져.
실은 너희들은 여기서 한 인공수정에 의해 태어난 아이들이란다.
네?
다이치 씨의 아내분은 결혼 후 좀처럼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고민하고 있었지. 그러던 어느 날
남편 정자는 어떤가요?
유감스럽게도 이 정자로는 아이가 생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몰래 검사를 받던 아내분은 다이치 씨의 정자에 그 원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야.
아이 꼭 생길 거야. 같이 힘내자.
어, 어, 그러자. 다이치 때문이라고 하면 힘들어하겠지?
그래서 인공수정을 하게 된 거지.
다이치, 우리 아이가 생겼어.
진짜? 정말 다행이야.
괜찮아. 피가 섞이지 않아도 가족은 가족인 거야.
그때 우수한 두뇌를 가진 사람의 정자를 이용했어. 미안하지만 계약상 제공자가 누구인지는 밝힐 수 없지만 말이야.
그렇다면 진짜 아빠가 누군지 찾을 수 없는 것도 이해가 될 것 같아. 엄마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지.
너희 엄마는 아이를 너무나 원하고 있던 나를 상처 주지 않으려고 했던 거야.
본인에게 만일 무슨 일이 생겨서 가족들이 힘든 상황에 처하면 이걸 너희들에게 전해주라고 했어.
모로보시님이 전해준 건 아내로부터의 편지였다.
다이치, 내 멋대로 해버려서 미안해. 그치만 피가 섞이지 않아도 가족은 가족이라고 난 생각해. 두 아이를 소중하게 키워줬으면 좋겠어.
여보, 당연하잖아. 피가 섞이지 않아도 에리랑 유카는 내 귀여운 딸들이야.
아빠는 지금까지 우리를 키워줬는데 우리들은 그런 태도로 가출이나 하고 너무 심했어.
그럼 솔직하게 사과하면 되지 않을까? 가족이니까 말이야.
아빠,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에리, 유카. 그렇게 우리들은
아빠, 아직 멀었어? 우리 먼저 간다.
미안 미안, 지금 갈게. 이번 일을 겪고 가족 간의 끈끈한 사랑은 더욱 깊어졌다.
여러 사람의 유전자를 보는 건 즐거운 일이지. 아, 이건 그 사람 건가? 재밌는 유전자군. 채널 구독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